안녕하십니까, 김문성입니다. 이번 시간 키포인트 5번째 시간 보험 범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험 사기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연성사기냐 경성사기냐. 자, 이 두 가지를 잘 구별해 주시고요. 이 두 가지에 대한 문제 간혹 출제가 됩니다. 자, 보험사고를 과장. 보험사 있긴 있었는데 과장을 해서 보험금을 청구하는 것이다. 그래서 피해자가 없는 범죄로 인식을 하는 것이 연성사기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손가락 조금 다쳤는데 팔 전체가 뭐 아프다고 이렇게 해서 보험금을 과다 청구하는 거, 이런 거 이제 연성사기라고 얘기를 하고요. 경성사기는 보험금을 편취할 목적으로 고의로 보험사고를 일으키는 겁니다. 그죠? 뭐 이제 책에도 이제 그런 표현이 있는데, 뭐 절단을 한다든지 자기한테 뭐 이게 가해를 입혀가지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좀 악의적이죠. 그죠? 최근에는 연성사기보다는 경성사기가 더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시험 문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연성사기는 피해자가 없는 범죄로 인식이 되지만 경성사기는 이 사건이 일어나는 그 과정 속에서 추가적인 피해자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사건이다. 이렇게 여러분께서 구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보험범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개념으로 살펴보게 되면 형법상, 민법 아닙니다. 형법상 사기죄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보험범죄가 성립이 됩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이 보험범죄가 형법 사기죄에 해당되는 이제 벌을 받았는데, 야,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. 그래서 더 강화가 됐습니다. 그게 뭐냐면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이 새롭게 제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강화가 되었습니다. 상습범인 경우에는 가중처벌도 가능하고요. 미수범도 처벌이 가능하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험범죄는 여러 가지 사회적 피해를 일으킵니다. 이 5가지 다음 중 보험범죄의 사회적 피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읽어보시면 아, 다 이해는 갑니다. 구별해 주셔야 돼요. 자, 보험료를 부당하게 인상시키는 요인이 되게 됩니다. 보험금을 안 받아가야 될 사람이 받아간다든지 보험금을 조금 받아가야 될 사람이 많이 받아가야 되니까 그럼 그 금액을 채워주는 것은 결국 누구냐? 선의의 피해자가 보험료를 더 내야 되겠죠. 부당하게 인상시키는 요인이 됩니다. 사회적 병리현상을 가중시킵니다. 보험범죄, 이렇게 하면 쉽게 돈 버네. 모방 가능성도 증대합니다. 야, 이거 보험 이거 들어봐야 남 좋은 일만 시켜주네. 산업의 이미지 악화를 초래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 시문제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이 뭐냐면 공보험의 재정에도 영향을 미쳐서 공보험료의 상승까지도 초래를 한다라고 하는 이 5가지 사회적 피해 반드시 여러분께서 구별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보험범죄를 막기 위해서 정부, 그 다음에 생명보험과 관련된 유관기관들의 보험범죄 방지 활동이 6가지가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 시험 문제 한 번씩 출제가 되는데 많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딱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구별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검찰입니다. 검찰은 정부 합동보험범죄 대책반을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경찰청에서는 보험범죄 수사협의회, 그 다음에 보험감독원에서는 보험사기 인지 시스템, 그 다음에 보험감독원과 보험회사에서는 보험범죄 신고센터, 보험회사에서는 보험사기 특별조사반 SIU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보험업법상 보험사기 행위를 금지하는 법률적 체계까지도 다 마련이, 법적 근거, 처벌의 법적 근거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시험 문제는요, 이 검찰의 정부합동보험범죄 대책반, 보험사기 인지 시스템, 보험범죄 신고센터, 보험사기 특별조사반이 실은 고루고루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상식적으로 검찰, 경찰청, 그죠? 다 대책반이라든지 협의회 운영할 수 있죠. 근데 보험사기 특별조사반 그러면 이게 보험회사에서 운영을 하는데 검찰이나 경찰청 아니면 감독원으로 혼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SIU 보험사기 특별조사반은 보험회사가 운영한다 라는 점을 여러분께서 꼭 구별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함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경성사기. 경성사기는 보험금을 받으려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피해자가 발생을 하는 거죠. 하지 않는 것은 연성사기입니다. 두 번째, 보험사기 방지 관련 법률이 제정되어 있죠. 그래서 법적 근거가 이미 마련이 되어 처벌의 규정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마련되어 있지 않다 그랬으니까 이게 함정이네요. 세 번째, 보험범죄의 증가는 건강보험 등 공보험에도 영향을 미쳐서 공보험료도 상승하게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 번째, 경찰청. 경찰청에서는 보험사기 특별조사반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다가 아니라 보험회사가 보험사기 특별조사반 SIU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해야 맞겠죠. 마지막, 보험설계사 등이 연루된 보험사기는 일반 범죄에 비해서 모방범죄에 의한 파급 효과가 조금씩 크죠. 왜냐하면 이 내용을 잘 아는 전문가들이 범죄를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모방범죄에 의한 파급 효과가 훨씬 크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